<laughs> 자, 잠깐만. 이건 아닌데? 어? 이거 칠 수 있어? 잠깐만. 야, 이걸. 어? 잠깐, 더 빨리 쳐야겠는데? 완전 예측 타격해야 되는데?
쭉쭉 날아갑니다. 홈런성 타구.
보고 치면 늦네? 지금 내 덱 컨셉 자체가 투수 몰빵이라서 원래 타자에도 엘리 하나도 없었거든요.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근데
경기가 지금부터 시작되겠습니다.
류현진 안 쓰면은 쓸 게 없어서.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그렇지.
아, 공 반 개 차였습니다.
업자를 없애서 이제 위시블랙 얻기가 너무 힘들죠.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군요. 삼진을 잡아냅니다.
이 투수 이 정도 구위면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할 만하죠.
아, 그래요? 진짜? 방송하는 사람이야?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네, 좌익 엘리 없어요. 좌익은 이영호보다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그 뭐지? 저기가 좋은데, 조원우가 좋은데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엘리 없이 짤 수 있는 팀 있냐고? 엘리 없이 짤 수 있는 팀은 수없이 많지만 그 팀이 강할 수는 없죠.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오케이? 엘리 없이 짤 수 있는 덱은 많아요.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하지만 그 팀이 강할 확률은 빵프로.
볼입니다. 볼. 타자가 잘 참았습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하체 밸런스가 참 좋네요.
한화 정은원 엘리 나올 일이 없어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뭐 계속 뭐 어떻게 잘하면 몰라도 내 생각엔 나올 일이 없어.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와, 이거 박찬호를 7렙을 해서 쓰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아웃입니다.
나와주면 뭐 정말 정말 좋겠지만
공 타자가 그냥 기다립니다.
박찬호 팬인가봐.
스트라이크.
7렙 해서 쓸 정도면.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자, 멀리 날아가 잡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영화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쁘진 않아.
볼, 볼입니다.
역속 안 되는 게 살짝 거시기 할 뿐이지.
타자가 잘 참습니다. 심판 정확합니다. 삼진 아웃.
투구폼이
볼을 골라냅니다.
네, 마구마구 처음 보면 어렵죠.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어? 넘어가겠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아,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겠는데요.
바이즈.
쭉쭉 뻗습니다.
제발. 야, 이건 막아야 돼.
수비수 따라가기를 포기합니다.
조졌네.
홈런입니다.
아, 이 맛에 야구하는 거죠? 아, 대단해요.
쳤습니다. 2루 강습 타구.
뭐야. 나이스. 뭐야, 방금.
1루로 송구.
버그인가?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아쉽네요.
아, 저걸 왜 적는 거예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몰라, 요즘 구슬 강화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요즘 구슬 강화 하는 사람 없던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전 안타입니다.
감독이 오늘 이 선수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역시 기대에 부응하는데요.
멀리 날아가는 공.
나이스. 고무야.
잘 맞은 공 쭉쭉 뻗는데요. 어디까지 가나요? 아, 결국 펜스를 넘깁니다.
근데 바람이 8m야.
홈런.
아, 야구 정말 몰라요.
주말에 방송 못하냐 거 아니냐고? 예, 맞아요. 근데
멀리 날아가는 공. 중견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투수 의식할 필요 없어요. 잘 던졌거든요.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대단한 수비입니다.
어이,
역시 다재다능한 선수네요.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타격에 재능이 있어요, 저 선수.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타격감 괜찮아요.
이걸 놓치나요?
아!
헛스윙, 투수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에헤이.
삼진 아웃.
투수가 심리전에서 제대로 타자를 꺾는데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헛도는데요.
야, 이씨.
스윙.
저걸 속네.
삼진, 타자 삼진으로 쳤습니다.
네라이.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여기서 번트, 타자의 재치가 빛나는군요.
아, 저 밑에 내려가는 거
자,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계속네 진짜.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멍청하네.
공 반개 차로 버립니다. 볼입니다. 저 공을 치질 못하는군요.
야, 이거는 심했잖아.
스윙. 잘 참았는데요.
와, 데이비스 더럽게 못 치네.
자, 멀리 날아가는 공.
컨쩍!
안타!
까비!
안타입니다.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좋아요, 아주.
아, 컨쩍 나와버리지. 이러고 점수 못 내면 아쉬운데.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타격감 괜찮아요.
빠졌네요. 볼입니다. 아쉽네요.
어허,
스트라이크.
이거를.
방망이가 헛도는데요.
<laughs>
스윙. 자, 멀리 날아가는 공.
나이스 꿈치!
중견수 중전 안타입니다.
감독이 오늘 이 선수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역시 기대에 부응하는데요.
성구하는 구려도 꿈치는 놓치지 않는다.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높은 공 타자 헛치고 마는군요.
아, 이런 건 좀 쳐줘야지 솔직히 아무리 빨라도.
스윙. 쭉 뻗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쭉 뻗습니다. 안타!
와, 이게 안 잡혀?
안타입니다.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뺀 거였는데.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근데 바이즈 좀 재수없는데?
아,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아까 홈런 맞았는데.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에이, 설마. 오케이, 다행이죠.
좌익수가 플라이볼.
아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나이스 캐치.
오케이, 지향적은 좋아요.
아, 몸으로 막아내겠다는 각오 대단해요, 저 선수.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어?
자, 멀리 날아가는 공.
에헤이,
중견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그렇죠. 스윙이 저렇게 부드러우면 안타를 칠 수밖에 없거든요.
위기인데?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아, 모르죠.
살짝 비껴가는 공 볼입니다.
아마 평생 모를 듯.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볼의 방망이가 나가는군요. 스윙.
알면 안 돼.
오늘 실밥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뭐 알아도 어차피 뭐 떳떳하지 못할 건 없겠지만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굳이 그걸 알 필요가 있을까?
볼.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한 템포 쉬어갑니다.
현재 좋아요.
아, 전 짧게 했어요. 개인적으로 막 너무 개인적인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와이프가. 그래서 나 지금 조용히 얘기하는 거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무조건 한 최소 2점은 내야 돼.
역시 꾸준히 타구를 칠 수 있는 타자입니다.
쳤습니다.
아!
수비수가 공을 따라간 1루수 안전하게 잡아내는군요.
아이고 씨. 와, 슬커 그냥 왔는데 이걸 못 때린다고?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감이 좋아요, 이 선수.
쭉 뻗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배트에 정말 잘 맞춰요.
오늘 3타수 2안타.
이 타자 이번 타석에서도 무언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홈으로 세이프.
아, 도루를 성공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나이스. 잡아요.
지나갔습니다.
이런 선수가 있으면 감독이
잡았네요.
아, 오늘 저 선수 감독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laughs> 아니, 아도치 능력치가 이렇게 좋았단 말이야? 역속 아니었어? <laughs> 똥망이다 이거. 씨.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laughs> 아도치 왜 이렇게 좋아? 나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야, 씨, 아도치 무시했다가 이거 동점 당하는 거 아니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볼인데요. 스트라이크 삼진아웃.
이 선수
와, 씨, 1점 그냥 버려버렸다.
타자 타석 들어섭니다.
와, 아도치 좋구나.
쳤습니다. 2루 강습. 아, 저 공을 잡아내네요.
나이스, 하나만.
아웃입니다. 아웃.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타격감 괜찮아요.
자, 멀리 날아가는 공.
어? 허, 제발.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았는데요.
야, 두 개, 하나 남았잖아.
넘어가나요? 홈런.
예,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기분 나쁜데, 하일성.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하고 있네. 대성 필패 될 것 같아서
자, 눈빛이 매서워요.
타격감 괜찮아요.
선동열로 바꿉니다.
쭉쭉 떴습니다.
어!
안타입니다.
<laughs> 망했다.
정확히 배트를 맞췄습니다. 안타.
저런 발로 들어오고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야, 진짜 이거 아도치 수비 하나 때문에 게임 뒤집어지나요?
오늘 3타수 1안타.
감이 좋아요, 이 선수.
씨, 어떻게 하냐, 이거.
높은 공 볼입니다. 볼.
저 아도치 수비 하나 때문인데, 그러면. 오, 야, 설마 꿈치!
떴습니다.
야우씨!
캐치.
와.
아, 경기 이렇게 마무리되는군요.
와, 마지막 꿈치로 망할 뻔했어.
아, 정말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어요. 승패를 떠나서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내가 꿈치 때문에 점수 냈는데 <laughs> 꿈치 때문에 망할 뻔했다.
네,
와.